전주의 대표적인 폐기물 처리 시설인 전주권 광역소각자원센터와 전주 종합리싸이클링타운. 이들 시설에 대한 운영상 잡음이 수년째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주시의회 오 분 자유발언에서 이에 대한 지적이 잇따랐습니다. 첫 소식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 문제를 짚어보고자
양영환 의원은 먼저 전주시와 시의회, 주민협의체 간 지난 이천십칠 년 합의를 언급했습니다.
공개한 내용입니다.
당시 주민협의체 폐기물 처리시설 반입 저지가 이어지자 주민지원기금을 오십 퍼센트 인상하는 대신 수거 차량 회차 조치 권한을 전주시가 가져오는 내용입니다. 하지만 이 합의 이후에도 주민협의체 반입 거부가 계속된 상황.
결국 합의의 가장 근본인 당사자 간 약속사항은 한쪽에서는 헌신짝 버리듯 내팽개치고 실력 행사에 나서고 있는데 다른 당사자인 전주시는 좋은 게 좋은 거고 반입 저지되면 너도 나도 불편하니 내 돈도 아니고 달라는 대로 주어버리고.
양 의원은 전주시가 원칙과 기준을 무시한 채 불법 행위를 하는 주민협의체를 보고만 있다고 질타했습니다. 그러면서 소각장 건설과 수거체계 개편을 앞둔 현 시점에서 지금이 상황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말했습니다. 한승우 의원은 수익성 민간 투자 방식으로 운영 중인 종합 리사이클링 타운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.
하지만 집행부에 의해 공사가 전주시 완산구 삼천리에 존재한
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세 차례에 걸쳐 나온 보고서를 보면 당초 협약한 희석 배수를 초과해 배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전주 리사이클타운의 악취는 삼 년 이상 전주시와 주식회사 전주 리사이클 에너지가 체결한 협약서를 위반하였고 정부에서 정한 복합 악취 기준치 삼백 배를 훨씬 더 초과하는 것입니다.
이는 관련법에 따라 환경부에 의해 개선 명령은 물론 조업 정지나 사용 중지, 나아가 허가 취소 사유라고 강조했습니다. 아직도 십삼 년 이상 관리 운영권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전주시가 특단의 대책을 내려야 할 시점이라고 밝혔습니다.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.